저희 중고차 카성비 유튜브 채널 상단의 링크를 누르시거나 검색창에 중고차 카성비를 검색하시면 홈페이지에서 더욱 다양하고 많은 매물을 검색하여 상세한 정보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가성비 넘치는 차량들만 선별하여 소개하는 중고차 가성비의 진상록 과장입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안전성, 내구성 좋은 수입세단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고요 1인 신조로 관리까지 철저하게 잘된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바로 제 뒤쪽에 보이는 혼다 어코드 2.4 e x a 차량 준비했고요 오늘 저희 가성비 중고차에서 어코드 차량 준비한 첫 번째는요 이 차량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1인 신조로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이지만 단순 경까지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외관 컨디션부터 엔지이션 상태까지 굉장히 우수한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두 번째로는 이 차량 페이스리프트를 거치면서 라이트부터 전면부 범퍼까지 변경되어 멋진 익스테이리어를 갖고 있는 차량이고요. 마지막 세 번째로는 오늘 저희 카상비중고차에서 돈급 매물 대비 100만 원이나 저렴한 금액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그럼 바로 차량 스펙부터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 혼다 어코드 2.4EX의 차량 준비했고요. 최초 등록이 2017년 10월에 등록된 2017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주행거리는 14만 2 0 k m 를 주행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기록포상 단순기한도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 엔진이나 미션 쪽에 미세누조차한번 보이지 않는 양호 판정을 받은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오늘 저희 카성비중고차에서 어코드 차량 특별 할인가로 판매하고 있는 금액 999만원, 999만원의 어코드 차량 한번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그럼 바로 차량 전면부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차량 색상 같은 경우에는요 관리하기 정말 쉬운 다크그레이 색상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고요 전면부 유리 쪽도 비춰드리면 돌팀 현상으로 인해서 크랙한 부분이라던가 테이팅 뜬 부분 하나 없는 깔끔한 전면부 유리 상태 확인되고 있고요 아래 본네트나 앞 범퍼 쪽에도 문콕이나 기스로 인해서 굴절 된곳 하나 없는 깔끔한 전면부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좌우측으로 길게 뻗어져 있는 헤드 라이트 상태 또한 백화현상 하나 없는 깔끔한 라이트 상태 확인되고 있고요 라이트 아래쪽으로는 전방 감지 센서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운전석 측면 부축도 한번 비춰드리면 앞쪽 휀다부터 사이드미러, 앞도어, 뒷도어, 뒤에 휀다까지 사선으로 빗대어 봤을 때 정말 깔끔한 외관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앞쪽 타이어 트레이드 같은 경우에는 70% 정도 남아있고요 뒤쪽 타이어 트레이드도 70% 정도 남아있습니다 그럼 바로 위에서 차량 후면모도 한번 비춰드릴 건데요 전면부와 마찬가지로 정말 깔끔한 후노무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트렁크 도어 아래쪽으로는 후방 카메라와 후방 감지 센서까지 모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바로 트렁크 공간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역시나 대형 세단답게 정말 넓은 트렁크 공간 확인되고 있고요 트렁크 바닥이라든가 벽면 쪽에 이물질이 많이 묻었다거나 오염되는 적 드러나 없는 깔끔한 트렁크 공간 상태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이어서 보조석 측면보터 한번 비춰드릴 건데, 뒤쪽 핸다부터 뒷도어, 앞도어, 사이드미러, 앞쪽 핸다까지 사선으로 빗대어 봤을 때, 어디 하나 흔잡을 데 없는 깔끔한 외관 상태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저와 함께 999만원에 만나볼 수 있는 혼다 어코드 차량 외관 한번 살펴봤는데요. 이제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 옵션부터 공간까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량 탑승 전에 시트 상태 먼저 확인해 볼 건데요. 역시나 연식까지 좋은 차량이기 때문에 이렇게 시트 상태 또한 굉장히 우수한 모습 확인되고 있고요. 이 차량 운전석 같은 경우에는 전동 시트가 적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럼 바로 제가 실내 탑승해서 엔진 시동부터 한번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실내 탑승해서 엔진 시동부터 한번 걸어봤는데요. 정말 부드럽게 단번에 걸리는 모습까지 확인되고 있고요. 핸들을 손으로 만져봤을 때도 엔진 떨림이 핸들로 전달되는 잔 진동 또한 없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것 같습니다. 이어서 차량 실내 옵션도 설명드리면요, 상단부 쪽을 봐주시면 인슬라이드 방식의 개방감 정말 좋은 썬루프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지금 닫히는 순간에도 모터 잡음이나 레일 걸림 하나 없는 깔끔한 썬루프 상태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가운데 센터페시아 쪽도 비춰드리면 굉장히 와이드한 모습의 디스플레이 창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가운데 쪽으로 보시면. 마이링크 기능까지 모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는 좌우동립 프로토 에어컨 적용이 되어 있고요 기어 노보 쪽에는 양쪽 모두 열선 시트와 무성 충전 시스템까지 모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핸드 쪽도 비춰드리면 이렇게 가죽으로 마감이 되어 있는데요 어디가 변색된 거나 오염되는 적들 하나 없는 깔끔한 핸드 컨디션의 상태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핸드 우측편으로는 크루즈 컨트롤 기능 적용되어 있고 좌측편으로는 트립장메뉴얼 버튼과 핸즈 프리 버튼까지 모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앞쪽 계기판 측도 비춰드리면 현재 실 주행 거리 142,266km 주행된 차량이고요. 계기판 좌우 측으로 경고등 하나 올라오는 거 없는 깔끔한 계기판 상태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저와 함께 혼다 어코드 차량 1열 옵션 한번 살펴봤는데요. 이제 2열로 넘어가서 2열 공간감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2열 시트에 탑승을 한번 해봤는데요. 역시나 대형 세단답게 정말 넓은 실내 거주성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무릎 공간, 머리 공간 충분히 여유 있는 모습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어서 도어 트립 쪽도 비춰드리면 뒷좌석에도 양쪽 모두 열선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2열 시트도 시트 컨디션 비춰드리면 굉장히 깔끔한 시트 컨디션의 상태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저와 함께 혼다 어코드 차량 외관부터 실내 옵션까지 한번 살펴봤는데요 이제 마지막으로 바깥으로 나가서 파워트리쪽 확인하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엔진 사운드 담아드리기 위해서 보네트를 한번 개방해 봤고요 그럼 바로 엔진 사운드 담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영상에서 들리시는 것과 같이 굉장히 정숙하고 규칙적인 엔진 사운드 들려주고 있고요 그럼 마지막으로 차량 최종 스펙 정리해드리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 혼다 어코드 2.4 EX의 차량 준비했고요. 최초 등록이 2017년 10월에 등록된 2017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주행 거리는 14만 2천0 0 k m 를 주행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단순견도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 엔진이나 미션 쪽에 미세 누유조참방구 보이지 않는 오 양호 판정을 받은 차량으로 준비한 를번 해봤습니다. 오늘 저희 가성비 중고차에서 혼다 어코드 차량 특별 할인가로 판매하고 있는 금액 999만 원. 999만 원에 어코드 차량 한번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이 차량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이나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은 아래 유튜브 댓글이나 상단에 보이는 저희 카성미중고차 대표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직접 받아서 한분한분 한분 친절하게 상담을 도와드릴 예정이고요. 이 차량 외에도 저희 카성미중고차에서 보유하고 있는 차량은 굉장히 많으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 얼마든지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한 거리가 멀어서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도요 연락주시면 탁송거래 절차까지 안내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는 좀더 가성비 있고 좀더 저렴한 차량을 들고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종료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중고차 가성비 진상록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